돈 앞에 선 사람의 진짜 얼굴을 보셨습니까? 계산대 앞에서 지갑을 여는 그 순간, 식당에서 계산서를 놓고 미묘한 눈빛을 교환하는 그 찰나, 함께 여행을 떠나 경비를 나누는 그 장면. 바로 그 순간들에 사람의 본성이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난다고 합니다. 정약용 선생은 말했습니다. 말과 행동이 사려 깊지 못해 원망을 사고 재앙을 부른다고. 그 중에서도 특히 돈을 쓰는 방식은 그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을 가장 정확하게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오늘은 돈 앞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어떤 행동을 하는 사람과는 인연을 끊어야 하는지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삶의 위로와 지혜가 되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먼저 여러분께 여쭙겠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돈 때문에 관계가 틀어진 경험이 있으십니까? 오랫동안 친하게 지내던 친구, 믿었던 동료, 심지어 가족과도 돈 문제로 등을 돌린 적은 없으십니까? 돈이란 참으로 이상한 존재입니다. 마치 투명한 유리 같아서 평소에는 그 존재를 느끼지 못하다가도 그것이 두 사람 사이에 놓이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지곤 합니다. 공기처럼 당연하게 여겨지던 관계가 돈 하나 때문에 갑자기 무거운 돌덩이처럼 버거워지는 것이죠. 정약용 선생은 좋은 관계는 삶을 풍요롭게 하지만 나쁜 관계는 삶의 에너지를 고갈시킨다고 역설했습니다. 그렇다면 돈 앞에서 어떤 행동을 하는 사람이 과연 좋은 관계를 유지할 가치가 있는 사람일까요? 데이비드 휴은 이성은 정념의 노예일 뿐이며 또한 마땅히 그래야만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은 이성적으로 보이려 애쓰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욕망과 감정에 지배당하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본성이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순간이 바로 돈 앞에 섰을 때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몰랐습니다. 친구들과 술 한잔하고 밥 한 끼 먹는데 누가 돈을 더 내고 덜 내는지가 무슨 대수냐고 그저 함께 웃고 떠드는 시간 자체가 소중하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나이가 들고 보니 그 작은 순간들 속에 사람의 됨됨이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계산서를 슬쩍 밀어내는 손짓 하나, 돈이 모자란다며 웃으며 둘러대는 말투 하나, 늘 먼저 내겠다고 나서는 듯 하다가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뒤로 빠지는 태도 하나, 그 모든 것이 결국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돈을 단순한 거래의 수단으로만 생각합니다. 물건을 사고 서비스를 받고 그 대가를 지불하는 것. 겉으로 보면 그저 경제적 교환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돈을 주고받는 행위는 곧 신뢰를 주고받는 행위이며 상대를 존중하는지 아닌지를 드러내는 행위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불행은 누가 진정한 친구가 아닌지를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불행 중 하나가 바로 돈 문제입니다. 평소에는 다정하고 너그럽던 사람이 돈 앞에서만큼은 쪼잔하고 인색해지는 모습을 보면 우리는 비로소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을 마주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돈을 쓸 때 어떤 행동을 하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어야 할까요? 첫 번째는 항상 계산을 회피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늘 지갑이 없다고, 카드를 두고 왔다고, 현금이 없다고 말합니다. 한두 번이라면 그럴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매번 그런 식이라면 이건 실수가 아니라 습관입니다. 습관은 곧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계산을 회피하는 것은 단순히 돈을 아끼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떠넘기고도 아무렇지 않게 여기는 태도이며 자신만 이득을 보면 그만이라는 이기심의 표현입니다. 젊었을 때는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그 친구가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도 있다고, 나는 괜찮다고 스스로를 달랬지요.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보니 그런 사람은 형편이 나아진 후에도 절대 먼저 내지 않습니다. 그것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공짜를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누군가 대접을 하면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받아먹고 다음에 자기가 내야 할 차례가 와도 슬그머니 모른 척합니다. 더 심한 경우에는 대접받는 것을 마치 자신의 권리인 양 착각하기도 합니다. 게오르크 지멜은 돈을 통해 사람들 사이의 사회적 관계가 형성된다고 보았습니다. 돈은 단순한 교환 수단을 넘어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상호성을 유지하는 중요한 매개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공짜를 당연시하는 사람은 이 상호성을 무너뜨립니다. 한쪽에서만 주고 한쪽에서만 받는 관계는 결코 오래 갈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정이 아니라 착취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겸손은 사람을 머물게 하고, 칭찬은 사람을 가깝게 하고, 넓음은 사람을 따르게 하고, 깊음은 사람을 감동케 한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공짜를 당연시하는 사람에게는 겸손도 없고 칭찬도 없으며 넓은 마음도 깊은 감동도 없습니다. 오직 자기 배만 불리려는 얕은 속셈만 가득할 뿐입니다. 세 번째는 돈을 빌리고도 갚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적 거래를 넘어서 신뢰를 저버리는 행위입니다. 누군가에게 돈을 빌린다는 것은 그 사람의 선의를 믿고 기대는 것이며, 빌려주는 것은 그 사람을 신뢰한다는 증표입니다.
그런데 빌린 돈을 갚지 않는다는 것은 그 신뢰를 짓밟는 일입니다. 처음에는 미안해합니다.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곧 갚겠다고 약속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태도가 변합니다. 오히려 빌려준 사람이 돈을 달라고 하면 야박하다는 듯 쳐다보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빌린 돈을 갚기는커녕 연락조차 끊어버립니다. 이런 사람과는 즉시 인연을 끊어야 합니다. 빌려준 돈은 잃은 돈이라 생각하고 그 돈으로 값비싼 교훈을 산 것이라 여기며 미련 없이 떠나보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돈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차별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에게는 비굴하리만치 친절하지만 돈이 없는 사람에게는 냉담합니다. 식당에 가도 비싼 것을 시킬 때와 싼 것을 시킬 때 태도가 다르고 선물을 받을 때도 가격에 따라 반응이 달라집니다. 이런 사람의 눈에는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돈만 보일 뿐입니다. 상대방의 인격이나 마음은 아무런 가치가 없고 오로지 얼마나 돈이 있느냐, 얼마나 경제적 이득을 가져다 줄 수 있느냐만이 중요한 것이지요. 데이비드 휴문은 도덕의 기초를 욕망을 실현하기 위한 인간들 사이의 공감에서 찾았습니다. 진정한 인간관계는 서로에 대한 공감과 이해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돈으로 사람을 평가하는 사람에게는 공감도 없고 이해도 없습니다. 그저 자신의 이득만 계산할 뿐입니다. 다섯 번째는 더치페이조차 속이는 사람입니다. 요즘은 함께 식사를 하거나 여행을 갈 때 비용을 나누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교묘하게 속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는 적게 먹었다며 덜 내려 하거나 계산할 때 슬쩍 빠져나가거나 나중에 계좌로 보내준다며 미루다가 흐지부지 넘어가려 합니다. 심지어 자기 몫을 정확히 계산하여 딱 그만큼만 내고 팁이나 봉사료는 절대 자기 몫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은 겉으로는 공정해 보이려 하지만 실제로는 한 푼이라도 더 내지 않으려고 애씁니다. 이것은 단순히 아끼는 것이 아니라 비겁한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진정한 친구는 또 다른 자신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더치페이조차 속이는 사람은 결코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늘 자기 이익만 챙기며 상대방은 그저 이용할 대상으로밖에 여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는 돈 문제를 가지고 상대를 조종하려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이 돈을 냈다는 사실을 계속 상기시키며 상대방에게 빚진 감정을 느끼게 합니다. 밥 한 번 사고는 마치 큰 은혜를 베푼 양 행동하고 작은 선물 하나 주고는 그것을 이용해 상대를 통제하려 합니다. 심지어 나중에 무언가를 부탁할 때 그때 내가 밥 사줬잖아. 그때 내가 돈 빌려줬잖아 하며 압박합니다. 이것은 돈으로 사람을 묶어두려는 교묘한 술책입니다. 진정으로 베푸는 사람은 자신이 준 것을 잊습니다. 하지만 조종하려는 사람은 절대 잊지 않고 기회가 될 때마다 그것을 꺼내듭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하면 늘 빚진 듯한 기분에 시달리게 되고 자유롭게 숨 쉴 수 없습니다. 일곱 번째는 돈을 무기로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상대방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일 때 그것을 비웃거나 무시합니다. 내가 돈이 없으니까 그렇지, 돈이 있으면 말이 달라지겠지 같은 말로 상대를 깔아뭉갭니다. 혹은 자신의 경제적 여유를 과시하며 상대방을 초라하게 만듭니다. 이런 행동은 폭력입니다. 주먹으로 때리는 것보다 더 깊은 상처를 남기는 정신적 폭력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지위가 높은 사람의 한마디는 아랫사람의 인생을 들었다 놓았다 한다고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돈이 있는 사람의 무심한 한마디는 돈이 없는 사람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 진정으로 인격이 높은 사람은 상대방의 처지를 헤아리고 배려합니다. 하지만 돈을 무기로 삼는 사람은 인격이 아니라 돈으로 우위에 서려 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런 사람들과는 인연을 끊어야 할까요? 단순히 불쾌해서일까요? 아니면 손해를 보기 싫어서일까요? 그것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당신을 인간으로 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이용할 도구로 자신의 이익을 채울 수단으로만 봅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도 함께 나누려는 의지도 더불어 살아가려는 태도도 없습니다. 오직 자기중심적인 계산만 가득할 뿐입니다. 데이비드 휴은 이성보다는 정념이 인간 행동의 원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람은 머리로 생각하기 전에 가슴으로 느낍니다. 그리고 돈 앞에서 드러나는 그 사람의 정념, 그 사람의 욕망, 그 사람의 본성이야말로 가장 정직한 진실입니다. 아무리 평소에 착한 척, 너그러운 척해도 돈 앞에서는 숨길 수 없습니다. 젊은 시절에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참아냈습니다. 그래도 오래 알고 지낸 사이니까, 다른 면에서는 괜찮은 사람이니까, 나 하나쯤 양보하면 되니까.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됩니다.
관계에도 투자 대비 수익이 있다는 것을. 어떤 사람에게 시간과 마음과 돈을 쏟았을 때 그 관계가 내게 기쁨과 위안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스트레스와 상처만 준다면 그것은 나쁜 투자입니다. 그리고 그 투자는 과감히 중단해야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듯이 불행은 누가 진정한 친구가 아닌지를 보여줍니다. 돈 문제는 바로 그 불행을 가져오는 시험대입니다. 그 시험대에서 떨어진 사람에게 계속 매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노년으로 접어들수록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점점 줄어듭니다. 그 소중한 시간을 누구와 함께 보낼 것인가는 매우 중요한 선택입니다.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 나를 이용하려는 사람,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은 시간 낭비가 아니라 인생 낭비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천하의 일이란 한 사람이 다 할 수 없다고 하시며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반드시 물어서 참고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다른 사람이 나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그들의 의견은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존중은 모든 인간관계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돈을 쓰는 방식은 그 존중의 유무를 가장 명확하게 드러냅니다. 물론 돈 문제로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특히 오랜 세월 함께 해온 사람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추억이 있고 정이 들었고 혹시 내가 너무 야박한 것은 아닌가 하는 죄책감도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이 야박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이용한 사람이 야박한 것입니다. 당신이 차갑게 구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존중하지 않은 사람이 차가웠던 것입니다. 게오르크 지멜의 말처럼 돈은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형성하는 매개체입니다. 그리고 그 매개체를 제대로 다루지 못하는 사람, 그 매개체를 악용하는 사람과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냉정하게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십시오. 돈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관찰하세요. 한두 번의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패턴이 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본성입니다. 그리고 그 본성이 앞서 말한 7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조용히 거리를 두세요. 갑자기 관계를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더 이상 깊이 관여하지 마십시오. 연락이 오면 바빠서, 몸이 안 좋아서, 다른 약속이 있어서라고 정중히 거절하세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멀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더욱 돈독히 하십시오. 돈 앞에서도 떳떳한 사람, 서로 나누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 상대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인생의 진정한 동반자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또 다른 자신, 바로 그런 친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는 적어지지만 그 질은 높아져야 합니다. 100명의 아는 사람보다 한 명의 진짜 친구가 훨씬 더 귀합니다. 그리고 그 한 명을 가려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돈 앞에서의 태도를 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남을 평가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나는 돈 앞에서 어떤 사람입니까? 나는 상대를 존중하며 돈을 쓰고 있습니까? 나는 공정하게 나누고 있습니까? 나는 돈으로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습니까? 정약용 선생은 마음속에서 천명과 인욕이 싸워 옳은 판단을 내리듯 인욕을 이겨내면 사람은 저절로 그 허물을 알게 되어 옳고 그름도 판단하고 허물도 고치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불완전한 인간입니다. 때로는 실수도 하고 잘못된 선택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을 깨닫고 고치려는 마음입니다. 여러분이 돈 앞에서 떳떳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면 자연스럽게 떳떳한 사람들이 주변에 모이게 됩니다. 반대로 돈 앞에서 비겁한 사람이 되면 비겁한 사람들만 남게 됩니다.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듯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입니다. 그리고 그 유유상종의 기준 중 하나가 바로 돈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데이비드 휴은 도덕률의 기초를 욕망을 실현하기 위한 인간들 사이의 공감에서 찾았습니다. 진정한 공감은 서로를 존중할 때 가능합니다. 그리고 돈 문제에서 서로를 존중하지 못한다면 그 어떤 공감도 불가능합니다. 인생의 후반부로 접어든 지금 우리에게는 더 이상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젊었을 때는 실수도 하고 잘못된 사람과도 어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 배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이제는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누구와 함께할 것인가, 누구와는 헤어질 것인가를 명확히 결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정의 가장 확실한 기준이 바로 돈 앞에서의 행동입니다. 정약용 선생의 말씀처럼 좋은 관계는 삶을 풍요롭게 하지만 나쁜 관계는 삶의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돈 문제로 당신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사람이 있다면 과감히 정리하십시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함께 있으면 늘 돈 때문에 신경 쓰이는 사람, 계산할 때마다 불편한 사람, 빌려준 돈을 갚지 않는 사람, 돈으로 당신을 무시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다면 이제는 결정을 내릴 때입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당신의 평안이 더 중요합니다. 당신의 존엄이 더 소중합니다. 게오르크 지멜이 말했듯 돈은 사회적 관계의 매개체입니다. 그 매개체를 제대로 다루는 사람과만 관계를 유지하세요. 그것이 자신을 존중하는 일이며 남은 인생을 현명하게 사는 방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친구가 줄어들고 만나는 사람이 적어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좋지 않은 사람과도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외로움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상처를 만드는 일입니다. 진정한 외로움은 혼자 있을 때가 아니라 잘못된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느껴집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듯이 진정한 친구는 또 다른 자신입니다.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 자신을 이용하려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보다 차라리 혼자 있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돈은 도구입니다. 삶을 편리하게 하고 원하는 것을 얻고 목표를 이루는 데 필요한 수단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돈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존엄입니다. 자존감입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남에게도 존중받는 것입니다. 돈 앞에서 비굴해지지 마십시오. 돈 때문에 당신의 존엄을 팔지 마십시오. 돈으로 당신을 무시하는 사람에게 굽히지 마세요. 정약용 선생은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은 한때의 재해를 당했다고 해서 청운의 뜻을 꺾어서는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돈이 없다고 해서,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해서 당신의 존엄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돈 쓸 때 사람의 본성이 보입니다. 계산대 앞에서 지갑을 여는 순간 비용을 나누는 그 찰나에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드러납니다. 평소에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아무리 친절하게 대해도 돈 앞에서의 행동이 진실입니다. 그 진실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 진실에서 눈 돌리지 마세요. 냉정하게 보고 정확하게 판단하고 단호하게 결정하세요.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과는 인연을 끊으십시오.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에게 더 이상 기회를 주지 마세요. 그리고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더욱 깊이 가꾸십시오. 함께 나누고 서로 배려하고 돈 앞에서도 떳떳한 그런 사람들과 남은 인생을 함께 하십시오. 데이비드 흄의 말처럼 이성은 정념의 노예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정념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탐욕과 이기심이 아니라 나눔과 배려의 정념으로. 게오르크 지멜의 말처럼 돈은 사회적 관계의 매개체입니다. 그 매개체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처럼 진정한 친구는 또 다른 자신입니다. 돈 앞에서도 떳떳한 그런 또 다른 자신을 찾으세요. 마지막으로 정약용 선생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새기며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지위가 높은 사람의 한마디는 아랫사람의 인생을 들었다 놓았다 한다. 말과 행동이 사려 깊지 못해 원망을 사고 재앙을 부른다. 겸손은 사람을 머물게 하고, 칭찬은 사람을 가깝게 하고, 넓음은 사람을 따르게 하고, 깊음은 사람을 감동케 한다. 이 세 가지 가르침을 가슴에 새기십시오. 돈을 대할 때도 사람을 대할 때도 늘 사려 깊고 겸손하고 넓고 깊은 마음으로 임하십시오. 그러면 자연스럽게 좋은 사람들이 곁에 머물 것이며 나쁜 사람들은 스스로 떠나갈 것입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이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풍요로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돈 앞에서 떳떳한 사람들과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 속에서 평온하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돈은 도구일 뿐입니다. 그 도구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지혜를 가지십시오. 그리고 그 지혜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노년을 아름답게 사는 비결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